궁금해하신 부분에 대해 직접 말을 글을 올립니다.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안 된다, 되어서는 안 된다가 아니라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안 된다고 이야기했냐 묻습니다. 예, 했습니다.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죠. 이재명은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된다가 아니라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안 된다. 이 말에는 주변에 이재명 당대표를 팔면서 그 권력화시키고 그런 사람들이 이재명을 망치고 있다라는 게 포함되어 있죠. 이거를 교묘하게 이재명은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교묘하게 바꿔갖고 지금 비판들을 하시잖아요. 예, 했습니다. 왜 했냐? 이제 나오죠, 이유가. 이재명 후보와 함께 해온 그 기나긴 세월, 쌓여온 믿음과 애정이 있는데 저에게 왜 이렇게까지 할까 섭섭함도